빨간 버튼 눌러.
어? 어.
됐어?
어. 아, 이게 씨발 힘드니까.
잘했어. 너 너무 많이 뛰었다.
아, 슛이 안 들어가네. 할만해, 할만해, 우리가. 그래.
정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맞아.
정우가 또 타주면 뒤에 많이 나. 저 돌려야 돼.
그러니까. 그거 한번 해줘. 나이스. 뭐, 와, 진수 1쿼터 3점 7개 떨었다.
아, 진수 1쿼터 3점 7개 쩔었다. 씨발.
8개인가?
7개. 마지막 거 들어갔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까.
얘네 지금 살짝 말렸어.
저 찍어줘. 상엽아, 미안해. 이거 한 번만 찍어줄래?
아,
진수 이 새끼 안 돼. 안 돼, 안 돼.
멍청한 새끼.
진수 안 돼.
미안하다, 얘들아. 나 진반 데려가, 이거.
나, 너 쉬어, 임마.
저 멍청한 새끼 경기 보느라 이거 안 돌렸지.
<laughs> 3점 7개 넣다 얘기하자. 여기서 먹으면 괜찮아. 발사는 좀 뭐. <laughs> 어. 근데 팔은 뻗어줘, 팔은.
자동문이냐?
팔은 뻗어줘. 점프 안 해도 되니까. 영호 잘했어. 근데 컨택만 해줘.
쫄았어, 순대. 한 박자 느렸어.
3, 2, 1. Shot clock, shot clock. Shot clock. Shot clock.
Good shot. 아, 아까비, 아까비.
Nice nice nice. 까비. 오케이.
우!
종국이 nice.
Nice block! Nice!
아, 영영.
Good D, good D!
오. Good shot. 까비 까비.
아, 까비, 아까비!
확실히 바스타드도 3점 좋을 텐데 이 경기 때부터 안 들어가.
음. 음.
체력이 영향 많이.
음. 계속 패스를 계속 돌리다가,
완전 오픈이었어.
오픈에 대한 거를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들.
환석이 nice. 까비 까비. 환석이 좋았어. 환석이 수비 좋다. 까비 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좋았어. 환석이 백코트 좋았어.
<laughs> Good D예요, good D. <laughs> 같은 팀 아니야, 저기. 상대팀 보냈다고 완전. <laughs> 오! 저거 들어갔으면 대박인데. 분노의 3점슛. 와, 순대. Good shot!
Good 패, good 패.
Nice 순대!
Good 패.
잘한다!
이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정확하게 줘야 돼, 정확하게. 너무 못 받아. 괜찮아, 괜찮아.
이야. 오.
남은 시간 24초, 23초, 남은 시간. 10초.
5, 4, 3, 2, 1, 0.